너 떡볶이 왜 이렇게 좋아해?
응?
떡볶이 왜 이렇게 좋아해?
여기 내 인생 떡볶이야. 개맛있어.
그럼 너 떡볶이랑 사랑할 수 있어?
당연한 거 아니야?
요즘 핫플인데 여길 몰랐다고?
너랑 처음 만난 건 친구가 추천하던 가게에서였지.
여기가 진짜 맛있다고.
너 이거 알아? 나 너한테 첫눈에 반했던 거. 부끄러워서 말도 못 걸고 테이블만 보다가 돌아왔었잖아. 그렇게 집에 다 왔을 때였나? 내가 사는 곳은 어떻게 알았는지 넌 귀엽게도 메모장에 번호를 남기고 갔어. 그 후로 우린 자주 만났지.
여보세요.
그냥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좋았는데
진짜 언제까지 해볼 거야? 아, 나 진짜 치킨만 먹어가지고 질려가지고 진짜.
친구가 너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 같았어.
나 한 입만. 너 뭐 하는 거야? 나 이거 좋아하는 거 알면서 뭐 하냐고. 너 그러고 친구야?
너는 내 마음 숨기기 싫더라? 그렇게 우린 만났지. 너무 행복했어.
자기 한 입, 나 한 입. 음,
매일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
맛있지?
손도 꼭 잡고 걷고 집에 들어가는 길엔 행복했어. 그렇게 우리 영원할 것 같았는데 너 왜 그랬어?
야, 너 여기서 뭐 하냐?
어머, 응?
얘 어디서 봤어요?
정문 떡볶이집에서 샀는데.
너 나랑 얘기 좀 해.
인척이야, 야!
아니, 그 사람 누구냐고. 뭔데 너랑 다정하게 손잡고 있냐? 왜 끝까지 아무 말 없었어? 붙잡았어야지. 이젠 다른 사람이 좋아진 거야? 우리 같이 노래방 가서 노래도 불렀잖아.
자기가 좋아하는 오뎅도 넣고 튀김도 넣고.
같이 피씨방 가서 게임도 하고 맥주 한 잔도 하고 집 앞까지도 데려다 줬잖아. 나만 아쉬운 거야? 나만 보고 싶은 거야? 나 너 보고 싶어. 한 번만 다시 생각해. 내가 더 잘할게. 나 너 사랑한단 말이야.
어? 야, 여기서 뭐해?
네?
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요?
<laughs>